자, 안녕하세요. 현튜브입니다. 오늘 요새전은 하딘 서버의 중립 요새전 보러 왔습니다. 요, 요즘에 요새전이 많이 매칭이 없어요. 그 중립 요새전을 보러 왔고요. 마왕 열맹이랑 라온 열맹이 있습니다. 오억 오천, 오억 이천. 마왕 열맹이 사십구 명, 에템 군주님. 전투력은 천팔백, 천사백, 어우, 뚝 떨어집니다. 자, 용병분들이 어, 그래도 꽤 높고요. 천팔백 분도 계시네요. 자, 라온 열맹이 사십육 분, 천팔백만 실템분. 어, 거의 비슷한 투력대죠. 전투력, 어, 용병분들도 꽤 높고. 오늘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네요. 에템 대 실템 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자, B급 요새전입니다. 바로 가시죠. 어, 일단 마왕열맹은 한 군데로 거의 몰려 있네요. 일단은 브리핑할 수 있는 캐릭터가 한 파티 정도 일단 세 명 있고, 라온 열맹 같은 경우에 어, 용병분들이 윗선에서 지키고 있네요. 나머지 분들은 또 밑에 있고, 약간 라온 열맹이 운영을 좀 통해서 경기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고, 마왕 열맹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약간 올인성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서버는 하딘 서버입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Let's go. 자, 과연 마왕 열맹은 아, 일단 중앙으로 진출을 하네요. 아, 서로 같은 생각. 중앙에 양쪽 제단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마왕 열맹이 지금 라온 열맹의 제단 쪽에 자리를 잡으려 하고 있고요. 아, 일단 초반에 중앙 제단 크게 서로 방어탑을 공략하지 않, 않고 양쪽의 팀이 중앙 제단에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 그래도 힘싸움이 지금 라온 열맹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라온 열맹의 용병분들이 어우, 마왕 열맹의 스팟 방어탑까지 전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라온 열맹의 제단 지금 라온 열맹이 잘 챙기고 있죠.
와, 마왕열맹의 제단을 라온열맹 한 분, 윈드라이더 한 분이 계속 막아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라온열맹이 제단을 먹어냈죠. 아, 윈드라이더 분 대단한데요. 저의 또 예전 그 윈드라이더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어, 한 분이 제단을 막아냈고, 자, 라온열맹 이제 마왕열맹의 제단까지 먹어내려 하고 있고, 만약 이걸 먹게 된다면은, 어, 방어탑까지 바로 갈 수가 있죠. 자, 투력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킬데스가 거의 비슷해요. 자, 그래도 이제 중앙제단을 지금 라온열맹이 가져갔기 때문에 약간 킬데스 쪽은 라온열맹이 조금씩 앞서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니면 킬데스가 거의 비슷합니다. 굉장히 지금 내용적으로는 지금 라온열맹이 조금 중앙제단을 가져가서 좋은 것 같지만은 킬데스를 보면 동일해요. 아, 이 교전이 엄청난 교전이 일어나고 있네요. 자, 마왕열맹이 과연 중앙제단을 먹어낼 수 있을지. 못 먹더라도 적어도 저 이 분, 일 분 오십 초는 버텨내야 되거든요. 아, 라온열맹의 용병분들이 굉장히 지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마왕열맹이 스팟 진영 앞에서 지금 중앙제단을 못 가게 막아주고 있고, 자, 이렇게 된다면 라온열맹이 중앙제단을 지금 양쪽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지죠. 아, 그래도 마왕열맹이 힘을 모아서 지금 정면을 밀어내고 있는 상황. 확실히 이제 중앙제단의 이점을 가져가는 라온열맹이 킬데스를 조금씩 더 앞서가고 있고요. 하지만 중앙제단을 양쪽을 못 먹고 있죠. 아, 치열한 싸움. 이게 이제 중립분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다이아, 다이아가 떨어지는 쪽이 후반에 이제 슬슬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라온열맹이 드디어 중앙제단, 아, 두 군데 찍기 직전이에요. 아, 엘더분이 그걸 또 컷을 해내네요. 다른 캐릭터가 아니고 엘더분이 컷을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서로 일단 방어탑 공략은 거의 되지 않고 있어요. 라온열맹에서 조금 방어탑을 때리긴 했지만 거의 만피죠. 자, 거의 중앙제단에서 지금 사 분여간을 싸웁니다. 자, 그래도 라온열맹에서 오십 킬을 조금 이득을 본 상황. 과연, 과연 마왕열맹이, 아, 일단은 양쪽 제단을 라온열맹이 먹었어요. 자, 그 하지만 남은 십 초 라온열맹 쪽에 제단이 다시 열리죠.
아, 근데 약간 마왕열맹이 지금 힘에서 살짝 밀리는 듯 해 보입니다. 전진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약간 지금 직부가 또 안 되는 캐릭터들이 보입니다. 마왕열맹 쪽에서. 확실히 이게 중립분들의 경기라 다이아의 싸움도 커요, 이게. 아, 라온 열맹이 양쪽 재단 먹어냈고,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직부를 못하는 캐릭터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아, 힘으로 스팟 방어탑까지 밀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마왕열맹 같은 경우는 방어탑을 좀 이용해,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방어탑이 이게 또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 약간 스타크래프트의 포토 캐논 그 이용하듯이 방어탑을 약간 좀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방어탑도 굉장히 데미지가 세서 중립분들이라면은 한 몇 대 맞으면 또 녹거든요. 자, 아무튼 아직은 방어탑까지는 공략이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아, 이제 방어탑까지 들어왔어요. <coughs> 자, 라온 열맹이 드디어 힘으로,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아, 마왕열맹 그래도 나와서 수비해주는 건 굉장히 좋네요. 자, 확실히 방어탑이 굉장히 세죠. 라온 열맹이 지금 굉장히 자리를 잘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어탑에 계속 캐릭터들이 죽고 그 틈을 지금 마왕열맹이 비집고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직부가 되는 캐릭터들이 지금 많이 없다 보니까 이 다음 재단 때 확실히 더 많이 밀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시체 이, 이 캐릭터도 굉장히 많죠. 지금 시체 캐릭터들이 한 열 캐릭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열 캐릭이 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래도 마왕열맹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방어탑까지 과연 진격을 할 수 있을지 그것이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이 지금 이 정도 이 교전으로 죽을 정도면은 마왕열맹도 상대의 방어탑까지 가서 공격을 했을 때 상대 수비가 있을 경우에 거의 데미지를 못 줄 수도 있거든요. 자, 라온 열맹의 재단 떨어졌고, 이 중요한 게 이 재단을 지금 양쪽으로 계속 뺏기기 때문에 과연 라온 열맹이 이 재단을 끊어내고 역전을 노릴 수 있을지. 자, 킬데스는 점점 늘어나고 일어나지 못하는 캐릭터도 점점 늘어나요. 아, 지금 거의 뭐 스무 캐릭터 정도는 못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라온 열맹 한 분이 방어탑을 때려주고 하고 있지만, 아, 이 정도로는 지금 역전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마왕열맹 분들이 직부만 가능하다면 역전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아, 직부가 안 되는 게 좀 아쉽겠네요. 라온 열맹이, 아, 중앙제도 잘 챙겨요. 이번 중앙제단을 먹고 나면은 아마 스팟 방어탑을 완전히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마왕열맹 지금 쉽게 재단 주지 않죠. 계속 방해해주고 있고요. 아, 치열합니다 지금. 이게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야 될 게, 지금 라온 열맹도 데스가 좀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킬수가 높지만은. 그러면은 라온 열맹 자체 내에서도 죽부가 안 되는 캐릭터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일단 마왕 열맹이 이 방어탑을 끼고 최대한 이제 킬로그를 많이 올려서 상대가 이제 죽부가 못하는 캐릭터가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중앙제단을 뺏어낸다면, 아, 이거 모르죠. 일단 방어탑에 피는 달고 있지만 방어탑에서 조금씩 킬수 이득을 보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밑에 수비 이 용병분들이 약간 토력이 높은 분들이었던 것 같은데, 마왕열맹에 이 용병분들이 위에 수비 라인을 가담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방어탑 깼는데 정말 오래 걸리네요. 갑자기 노래 추천이라고요. 아, 지금 힘들어요. 어, 근데 지금 라온 열맹 같은 경우도 살짝 직부가 안 되지 않나 뭐 생각이 들고요. 한 타임 지금 제대로 모아서 지금 진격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 일단 중앙계단 또 돌아옵니다.
화냈죠? 미안해.
이제 라온 열맹 같은 경우에 중앙재단 먹고, 아, 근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릴수록 라온, 마왕 열맹이 킬수를 조금씩 올리고 있거든요. 그럼 라온 열맹도 데스에 대한 부담, 직부에 대한 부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마왕 열맹. 아, 중앙재단 뺏기네요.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재단을 확인하여 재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아, 그래도 위에 잘 뭉쳐있어요. 이거는 라온 열맹에서도 지금 아래 방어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래 방어탑도 이게 지금 만피거든요. 마왕열맹이 재단은 뺏겼지만, 아, 킬로그 여기서 좀 재미 보고 있어요 또.
바람의 재단 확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자, 다시 라온 열맹의 재단. 아, 근데 빠르게 먹고 있고, 아, 이거 무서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빠르게 먹고 있기 때문에 이 분 때 바로 올라가겠죠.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재단을 확인하여 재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자, 이제 라온 열맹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 방어탑이 만약에 마왕열맹이 십팔 분을 지켜낸다면은 무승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마왕열맹의 직부로 약간 조금 힘을 내서 이 방어탑을 지금 십칠 분 남았는데 이걸 만약에 지켜낸다면 모릅니다. 자, 마지막까지 지켜서 무승부가 나온 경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 마왕열맹 힘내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라온열맹 같은 경우도 초반보다 지금 캐릭터가 좀 조금 많이 줄어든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왕열맹 수비가 좀 좋은 게 직부를 하더라도 전진 수비 해주고 있거든요. 이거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아, 이게 알, 이게 지금 알다가도 모르는 게 라온 열맹도 인원이 그만큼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직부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마왕열맹 같은 경우 아래 방어탑에 지금 한 두 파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인원을 위로 보내서 완전한 수비 모드로 돌아선다면은 아, 이거 십육 분 지켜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무승부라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하지만 오른쪽 방어탑 피 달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달는 지금 오른쪽 방어탑. 라온 열맹도 오른쪽 방어탑으로 지금 잘 파고들어서 부시려고 하고 있죠. 아, 이거 부셔질 것 같아요. 와, 이거 부셔집니다, 이거. 아, 라온 열맹의 에텐군주님이 굉장히 방어탑 피를 잘 빼고 있네요. 그렇다면 남은 방어탑도 십육 분, 십육 분 안에 충분히 공략이 될 수 있죠. 자, 마왕열맹의 희망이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 또 에텐군주님 붙었죠. 이번에 방어탑 깨질 것 같아요. 과연, 와, 딸비. 아, 깨집니다. 십오 분 안에 이거 충분히 공략할 수 있죠. 이 라온 열맹이 또 군주님이 에텐 군주님이라 무적 쓰고 방어탑 조금 조금씩 빼는 거, 아, 이거 무시 못하죠.
바람의 제단 각인이
거의 지금 솔직히 마왕열맹은 아래 이 방어탑 버리고 위에 올 수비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래 지금 브리핑하는 캐릭터들이 있는데 지금 거의 위에 방어탑에 올인해야 되죠. 십오 분 안에 이걸 막아야 돼요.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막느냐 깨느냐 그것이 문제네요. 아, 또 하지만 이제 그런 것도 있네요. 마왕열맹에 직부하는 캐릭터들이 더 많이 줄었어요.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마왕열맹에 직부하는 캐릭터들이 더 많이 줄었습니다. 자, 가만히 서 있는 캐릭터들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아, 직부 싸움인데요, 이거. 아, 십사 분 방어탑. 어떻게 보면 지키려고 하면 직부만 하면 지킬 수 있는 방어탑인데, 아, 이거 깨집니다. 자리 잡았어요. 드디어 라온 열맹이 방어탑을 깨고 각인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거는 이제 거의 뭐 풀각인도 나올 수 있을지 않을까. 아, 깼습니다, 드디어.
블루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 힘싸움이면은 풀각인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일단 각인을 바로 시도를 해서, 자, 일단 승리는 지금 확실해진 것 같고요.
아, 라온 열맹 이렇게 되면 뭐 스팟도 지금 점령할 수가 있고요. 풀각인도 만들어낼 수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자, 어느 정도 상대 이제 또 직부를 좀 빼내려고 하는 것 같고요. 마왕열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직부를 만약에 되면 포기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성물각인 실패.
아, 스팟 점령했죠. 이제 직부를 좀 빼겠다는 거죠. 아, 근데 마왕열맹이 조금 더 이제 그 본열 투력은 높았는데 세 명 부족했지만,
레드팀 성물각인 시작.
어우, 라온 열맹이 힘싸움이 좋았네요.
성물각인 실패. 레드팀 성물각인 시작. 레드팀 성물각인 실패.
이제 경기는 거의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라온 열맹 같은 경우는 여유도 있어가지고 아래쪽 방어탑도 지금 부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왕열맹은 직부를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같죠. 이제 경기 포기해요. 근데 이제 에텐군주님이 성물방어탑에 피를 지금 당, 이, 달고 있어서, 아, 불각인, 아, <laughs> 혼자 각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풀각인은 지금 안 나고 있고요.
바람의 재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 스팟 방어탑을 지금 부시는 인원들이 이 방어탑을 다 부시면 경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
기지의 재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바람의 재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거의 뭐 각인으로 끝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은, 어, 또 방해당하고 있어요.
성물각인 실패.
근데 마왕열매 같은 경우도 이 지금 각인은 잘 끊어내고 있지만은 문제는, 아, 한 번에 일어났어요. 마왕열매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문제는 상대의 방어탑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역전은 절대 불가능하죠.
파괴되었습니다. 블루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드디어 방어탑 깨고 나머지 라운분들이 올라옵니다. 자, 성물 방어탑까지 부셔지면 거의 승부는 끝나겠죠.
레드팀 성물각인 시작.
킬데스
레드팀 성물각인
거의 삼백 킬 차 나고 있는 상황.
아, 근데 이게 중립분들의 경기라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성물방어탑이 진짜 센, 센 것처럼 느껴지네. 안 깨져요. 하나 깨는데 지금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일 분? 뭐 일 분 정도 걸리지 않나 싶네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메르팅 성물각인 시작!
자, 가기 시작했고 이 방어탑 부셔지면은 라운드 전진하겠죠?
성물각인
아, 하지만 한 번 더 끊어내는 지금 상황.
파괴되었습니다.
아, 라온 열매분들 전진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번 각인으로 거의 끝내지 않을까. 각인 들어갔고요. 아, 이번에는 거의 뭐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네요.
전쟁이 종료됩니다.
아, 아크궁, 아, 아크궁 들어갔어요. 마왕열매분들 잘 막아주고 있지만은, 아, 승부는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건 어, 멋있네요. 아, 또 아직까지 직구를 또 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런 거죠. 풀 각인은 주지 않겠다. 마왕열매 같은 경우 이렇게 일어서서 계속 열심히 하는 이유는 그래도 풀 각인을 주지 않는 자존심이 걸려있는 거죠. 풀 각인은. 이게 또 이제 그 싸우다 보면은 이 풀각인을 주는 것과 그냥 각인 시간으로 경기가 끝나는 것과 또 느낌 자체가 또 틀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왕열맹에서는 지금 아, 마지막까지 지금 풀각인을 주지 않겠다고 지금 각인을 계속 끊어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라온열맹이 자리를 이번 너무 잘 잡아가지고 아, 지금 끝나나요?
대기의 계단 각인,
오른쪽 막 틀어 막아버렸어요.
바람의 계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라온 열맹의 승리로 끝나네요. 양쪽 팀 고생하셨습니다.